안녕하세요, 노라조입니다. 자, 여러분, 식약처에서 주관하는 나트륨 당류 줄이기 UCC 공모전이 올해에는 단짠 줄이기 UCC 공모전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럼 참가 자격이 달라지냐고요? 아니죠, 아니죠. 언제나 always 남녀노소 전국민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올해에도 최우수, 우수, 장려가 시상이 되며 영상미는 조금 아쉽지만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분들을 위해 아이디어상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와우! 광고, 애니메이션, 모션 그래픽 등 덜 달고 덜 짜게 단짠 줄이기 건강한 식생활 실천에 관한 60초 순수 창작물 영상이라면 모두 오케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시해준 해시태그와 함께 개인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공모전 공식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작성하면 끝!
공모전은 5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딱 3개월 동안 진행을 하니까요. 더 자세한 사항은 공모전 공식 홈페이지 여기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로우단짠 마이나슈 건강한 생활 실천하면서 많은 분들의 어메이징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나슈.